전남검도회 임원 및 전남검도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전남검도회 신문부회장이면서 해남검도관 관장인 박영우입니다. 전남검도회 사업 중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 한 가지 이달의 인물 탐방 릴레이 인터뷰가 있어서 제 나름대로 굉장히 기대도 하고 설렘도 있고 또 부담스러움을 가지고 기다렸는데 갑자기 저에게 이런 인터뷰 제의가 와서 정말 기쁘고 또 한편으로는 부담스럽고 또 무한한 영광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전남검도회 검도인 여러분께서도 각자 위치에서 열심히 검도에 종사하고 있으면은 언젠가는 자기 순번도 꼭 올 거라고 생각하면서 그 기회가 오면은 성심성의껏 인터뷰 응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지금 날씨가 매우 덥죠. 근데 지금 삼복더위 한 중간에 와 있습니다. 이 더위를 검도와 함께 땀을 흘리면서 정말 슬기롭게 올 여름을 이겨나갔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저는 해남 화산중학교 출신입니다. 그때 중학교 다닐 시절에 일교 일운동이라는 그런 국가 정책에 따라서 시행하게 되는데, 저희 화산중학교가 일교 일운동으로서 검도를 채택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뭐 검도 선수 선발 및 창단해서 선수 선발도 하고 하기로 되어 있어서 수업 시간인데 체육 선생님께서 검도에 관심이 있거나 의향이 있는 학생들은 강당으로 모이라 해서 여러 학생들이 아마 수업을 하기 싫은 핑계 삼아서 강당으로 다 몰려갔던 것 같습니다. 아마 저도 그 한 무리에 끼어서 강당으로 갔었는데, 강당에는 굉장히 많은 학생들이 와 있었고, 그 학생들을 한 15명 정도로 선발 과정에 있어서 순발력이라든가 민첩성, 그다음에 근력, 그다음에 신체 조건 이런 것을 테스트를 해서 선발했는데, 저는 아마 신장이 커서 신체 조건이 우수해서 아마 선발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때부터 하게 돼서 줄곧 검도와 같이 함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 검도 선수 생활을 했던 사람은 누구나 다 고등학교 시절에 가장 힘들었지 않았나 싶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중학교에 검도 시작할 때는 그냥 막무가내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그냥 따라서만 했을 뿐인데, 고등학교 입학에서는 선생님 지도하는 것도 있지만은 선후배와의 관계, 그다음에 기숙사 생활, 또 합숙훈련 이런 것들이 굉장히 힘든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선배들의 군기는 서석고 하면은 두 번째 가라면 아주 서러워할 정도로 그렇게 악랄했었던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저희 1학년 신입생이 10명 입학을 했었는데 그런 등살이 못 이겼던지 아니면 여러 가지 이유로 검도를 다 그만두고 3명만 졸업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검도에 아직까지 살아있는 사람은 우리 동기 10명 중에서 저 혼자 지금 검도에 몸담고 있는 거라 할 수 있겠습니다. 검도를 중학교 때 시작해서 이제 그런 시절이 많았죠. 이렇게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입학할 때 특기자로 입학 바로 연결이 됐고, 그다음에 고등학교에서 대학까지 또 특기자로 바로 연결해서 대학까지 갔고, 대학에서 일반 선수, 그 다음에 취업 내지 자기 검도관 운영하면서 그 다음에 순천 승평중학교, 순천고등학교, 공업고등학교 선수들 지도하기까지 매번 그 순간순간마다 순탄하게 이어졌던 것이, 아, 검도를 했기 때문에 내가 이러지 않았나, 이런 길이 계속 막힘없이 탄탄대로로 뚫리지 않았나. 그래서 그때 그 순간이 검도를 아주 잘했구나. 또 검도가 운영할 때 90년도 후반쯤에 아주 검도에 좋은 시절이 있었습니다. 아주 검도에 아주 호평을 많이 받고 있을 때, 그런 시절 때 검도관도 운영해봤고, 그러다 보니까 아주 좋은 시절도 많았지만 지금은 아주 많이 검도관 운영하는 사람들이 많이 어려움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열심히 하다 보면은 또 그런 시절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중에서도 고등학교 시절 1학년 때 시절인 것 같습니다. 고등학교 1학년 전국체전이었는데 8강에서 부산 해동고등학교 팀과 붙게 되었는데, 저는 1학년이면서도 부장의 위치에, 부장 자리에서 뛰게 되어 있었습니다. 주장은 말 그대로 고교 고교 선수 중에서 최고라고 할 수 있는 주장을 뒤에 갖고 있었고, 그 시합 스코어가 제가 지면은 게임이 끝나는 상황이었고, 제가 비기면은 주장이 부단하게 이겨서 승리를 가져와야 했고, 제가 이기면은 수월하게 이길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시작해서 얼마 안 돼서 제가 머리를 한 대 맞았습니다. 아, 이제 끝났구나. 그런 가운데 손목머리를 들어오길래 뒤로 빼서 손목을 쳤는데 약간은 제대로 맞은 거 아닌 것 같았어요. 그런데 심판이 저를 어떻게 구명하기 위해서 그런지 몰라도 한 판으로 인정을 해줘서 1대1이 됐는데, 이제 그쪽 해동고등학교 선수는 3학년이었어요. 저는 1학년인데 저를 얕보지 않았나, 아니면은 서두르지 않았나, 또 오더라고요. 다가오더라고요. 그래서 오려는 순간에 죽도 치고 머리를 저도 모르게 뛰어들었는데 아주 정타로, 이제 말하자면 100점짜리 머리를 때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팀이 이겨서 준결승에 올라갔는데 준결승에서도 똑같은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강원도 온통고등학교, 그때도 마찬가지 부장을 뛰었는데 부장 선수도 그쪽 상대팀도 3학년이고 저는 1학년인데 아주 똑같은 상황입니다. 손목으로 점수를 땄고 죽도 치고 머리를 100점짜리 때려서 저희가 그때 준우승을 해서 은메달을 목에 걸었었습니다. 그때 시합 끝나고 여담으로 선생님들께서 박영우 때문에 준우승을 했다. 네가 앞으로 포상 타면 박영우 다 줘야 된다. 그런 우스갯소리도 하신 말씀을 들은 것 같습니다. 나에게 검도란 내 인생에 앞으로 나가는데 먼 항로, 진짜 멀고도 먼 항로라고 생각합니다. 말하자면은 검도를 시작해서부터 검도 하라는 대로, 검도 가자는 대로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습니다. 검도가 시키는 대로 했던 거죠. 앞으로도 남은 얼마 남았는가 모르는 그런 인생은 검도 하자는 대로, 검도 가자는 대로 가겠습니다. 또 검도가 이제 죽도를 그만 놔라, 그 순간까지 검도와 함께 갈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제가 해남으로 내려간 계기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다 말할 수는 없지만은 해남은 제 고향입니다. 그래서 고향에 4월 달에 내려갔는데 4월 달에 내려가자마자 저에게 제2의 인생이라는 큰 선물을 준 것 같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은 해남 내려가자마자 어떤 모 학교에서 신체 검사를 내라해서 채용 신체 검사를 했는데 모 병원에서 신체 검사 결과 소변 검사에서 이상 반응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상위 병원에 가서 정밀 검사를 한번 받아봐라. 그래서 이제 서울 아산병원에 예약을 해서 검사 받고 진단 결과가 신장암 일기초라는 그런 무거운 진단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수술을 신부분 절제술이라고 수술을 성공히 했고 예후도 좋습니다. 그것은 곧 해남에 내려가서 빨리 발견했기 때문에, 초기에 발견했기 때문에 이런 좋은 결과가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더욱 건강을 지키면서 해남에서 부여해준 그 제2의 인생길을 정말 검도가 해남은 낙후되어 있습니다. 그 선물에 보답하듯이 해남 내려가 있을 만큼 해남 검도 발전에 크게 힘을 쓰면서 아울러 해남 검도 발전이 전남 검도의 발전이지 않는가 싶습니다. 검도 발전에 헌신을 다하겠습니다. 다음 그 추천자를 제1년 후배인 임희택 검단검도관 관장님을 추천할까 합니다. 그 이후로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또 일반 선수 생활, 그 다음에 순천에 내려와서 지도자 생활, 또 검도관 운영, 모든 것을 제 뒤에 바짝 바짝 따라붙어서 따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은 이 인터뷰 할 때 걱정이 있었어요. 저보다 이걸 임희택 과장이 앞서가면 어쩔까 그런 염려했는데 다행히도 제가 먼저 하게 돼서 다음 릴레이 인터뷰는 검단 검도관 관장인 임희택 후배를 추천하고 싶습니다.